네. 제가 그 공연 초반에 말을 많이 못해가지고
지금 할 시간이 말할 시간이 지금밖에 없어요.
지원군이 오셨습니다.
네, 아니 말할 시간이 지금밖에 없어요. 빨리 하세요.
알겠습니다. 저는 정말 요즘에 우리 집 앞에 있는 짬뽕집이 폐업을 해서 되게 속상한 와중에 이 불경기를 어떻게
야, 짬뽕집이 폐업을 할 정도면 야, 네가 속상한 게 아니라 그분이 진짜 속상한 거고.
정말 깜짝 놀랐어요. 분명히 내가 그저께까지 특밥을 먹고 직접 해주셨었는데 여러분들 그 불경기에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통장 잔고 조심하시면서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저는 여러분의 통장 잔고.
뒤에 있는 분들이 못 들었을까봐 제가 전달해 주려고 앞에 계신 여자분이 어떻게 하면 여전히 저의 인생을 책임지지 않으시네요. 그래서
네. 아니 저는 약간 추모 해철형 추모 콘서트기도 하고 또 우리 넥스트 트리뷰트 콘서트 같은 말인가? 예, 예, 뭐 그렇지만 저희가 뭐 되게 뭐 진지한 얘기나 이런 얘기 하지 않고 마치 우리가 슬픈 일을 겪었을 때 친구들끼리 모여서 하하호호 떠드는 느낌으로 할 수 있도록 준비를 되게 많이 했는데 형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다른 말입니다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<laughs> 예.
예.
사실 뭐 구체적인 준비는 경민이 형이 너무 우리가 홍단장님이라고 부르고 있거든요. 너무 많이 해주셔서 감사한 의미로 우리 홍단장에게 스크림!
저는 개인적으로 아니 뭔가 좀 그게 어감이 홍단장 약간 화투 같고 좀 그렇지 않습니까? 예. 예.
아, 확실하죠.
그렇잖아. 아니 그렇잖아. 홍단장, 청단장이 없으니까 다행인데 청단장도 있어봐. 너무 이상하고.
그럴 수 있겠네요.
예. 아니 그냥 하는데 사실은 여러분 그 5년이라는 시간이 사실 굉장히 뭐 지나고 나면 짧은 시간이지만 지날 때 굉장히 긴 시간인데 저희도 뭐 이렇게 오래 걸릴지는 몰랐습니다만 뭐 이제 뭐 그런 생각을 하셨겠죠. 보시면서 뭐 아우 가끔 이제 그 10월이란 이름으로 뭐 이렇게 그 팀 공연팀을 만들겠다고 하더니 아, 저 팀은 그때 한 번 하고 나서 이제는 안 하나 보다. 뭐 못할 건가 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을 수도 있는데 아니 저희 뭐 늘 하려고 이제 마음의 준비만 하고 있었고 그게 이제 드디어 이게 실현이 된 건데 저는 사실은 되게 오늘 공연 준비하는데 약간 그런 기분이었어요. 되게 어렵게 따낸 공사의 그 완공을 기다리는 기분인데 너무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는 사실 저희가 앞으로 좀 굉장히 발전적인 많은 것들을 하실 수 있다고 저희가 생각을 해서 예, 아니 제가 부르는 게 아니고 <laughs> 예, 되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일들이 반가운 일들이 계속해서 많이 생기지 않을까 저희도 기대를 하고요.
네, 불러주십시오.
저희는 그냥 저희가 뭘 대단한 걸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좀 즐거워하실 만한 여러 가지 길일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생기는 거에 이렇게 초석이 좀 될 만한 예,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예, 앞으로도 좀 꾸준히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벌써 준비가 다 했어?
네.
아니, 신지 조금 시간 더 필요할 것 같아요.
그래요? 네. 다시 또?
아니요, 조금만 더 해봐.
그래요.
네, 정말 이렇게 계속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열심히시긴 하지만 우리 팬분들 덕분에 이렇게 보이는 유지되는 게 정말 부럽고 멋지고 네, 정말 자랑스러운 팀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이제 좀 이따 다시 나올게요.
다시 나올 거잖아요, 그죠? 나도 들어갔다 와야지.
가시죠.
뭐야, 이번 노래는 그러면 둘이 부르는 게 아닌가 봐. 예, 우리가 부르는 거야.